송정동 842번지 신축 근린생활시설 상가 건축 현장이고요. 건축주분하고 통화를 한 후에 건축주분의 허락하에 현장 방문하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쪽은 전부 지하인데 지하층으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고, 주차장에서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죠. 그리고 이쪽 주차 공간, 엘리베이터 좌우로 주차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공간은 주차장하고 이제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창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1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총 면적은 공용 면적까지 포함해서 약 130평 정도 임대 면적입니다. 1층 같은 경우에는 단층으로 다 쓰는 게 아니고요. 1층과 2층을 복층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비상계단으로 올라오면 왼쪽 쭉 들어가 보시면 왼쪽으로 이렇게, 자, 화장실 공간 방수 처리 중입니다. 자, 화장실 별도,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별도로 되어 있겠죠. 작은 테라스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출입문도 나 있고요. 자, 건물을 바깥에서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오른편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게 되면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왼쪽 출입문을 향해 들어가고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오른쪽 상가로 진입합니다. 지금 바닥에 타일 붙어 있는 공간은 로비 같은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쪽 칸이 조금 면적이 더 넓습니다. 그리고 출입문으로 들어오자마자 2층으로 올라가는 복층 계단이 이어지고요. 실내 면적은 약 40평 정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공간, 그리고 이렇게 바닥 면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에 지금 창호가 되어 있는데 이 창호 바깥쪽으로는 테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닷가 쪽으로 나가 보시면, 자, 창호 바깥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테라스 공간인데 지금 보시면 앞쪽에 정화조 공사 때문에 지금 땅을 파놓은 게 있습니다. 이 정화조 공사가 끝나고 나면은 저쪽에 보시면 모서리가 보이시죠? 저 모서리의 연장선으로 해서 앞부분까지 조경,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선이 되겠죠? 여기까지는 안쪽으로는 테라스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층고도 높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고요. 자, 출입문으로 해서 외부 공간으로 나가보게 되면 이쪽 공간에는 창호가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창호가 안 들어가고 이렇게 1층으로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풀장이 들어갈 겁니다. 풀장이 들어가서 이렇게 기역자로 풀장이 설치될 거고요. 다시 1층 입구로 들어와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미 복층 계단은 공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왼쪽을 선택하신 후에 용도에 맞게 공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바다뷰가 나오죠. 저쪽에 구덕포 방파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2층 복층 공간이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2층은 1층과 같이 복층으로 함께 사용해야 됩니다. 자, 엘리베이터에서 나와서 오른쪽을 보게 되면 다른 호실이 있습니다. 우선 1층으로 내려가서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건물 외부에서 봤을 때 건물 정면으로 바라보고 왼쪽에 있는 상가라고 보시면 되죠. 자, 여기가 바로 1층 엘리베이터입니다. 지하에 주차를 하고 1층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셔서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왼쪽 상가로 향하게 됩니다. 상가의 면적은 앞서 보신 상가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앞쪽에 이렇게 테라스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풀장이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복층 계단을 타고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풀장 같은 경우에는 1층 두 호실 세입자가 각각 사용할지 함께 공용으로 사용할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됐다고 합니다. 네, 이제 공간이죠. 이렇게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은 3층 전체를 다 사용하고요. 3층은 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넓은 테라스가 있어서 좋은 바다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 찍느라 두 번 왔다 갔다 했더니 되게 힘드네요. 자, 엘리베이터가 있고 엘리베이터에서 나오면 이렇게 생겼죠. 자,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이 모든 공간을 다 쓰는 겁니다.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화장실 공간이 있고요. 자, 화장실 공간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는 앞쪽 공간과 연결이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뷰가 상당히 좋죠. 3층 공간입니다. 3층에 오른쪽, 건물 밖에서 봤을 때 오른쪽 튀어나온 부분이죠. 이렇게 삼면이 창호로 되어 있어서 되게 좋은 뷰를 자랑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창호 쪽으로 가보면 이렇게 넓은 공간에 테라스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층고가 상당히 높죠. 이렇게 옆에 포트 1902가 있는데 그쪽으로 봐도 현재 3층 그리고 저 건물은 4층이 되겠네요. 거의 옥상하고 같은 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설명을 드렸네요. 엘리베이터에서 나와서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같이 이어진 공간이고요. 모든 공간을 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동서남북 모두 창호로 되어 있고 막힘이 없기 때문에 아주 좋은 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지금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레일 사업이 진행 예정인 동해남부선 폐선 철도가 있고요. 아주 좋은 뷰를 자랑하죠.
옆으로 보시면 3층인데 거진 옥상하고 같은 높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3층의 장점은 실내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막힘없이 유리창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 탁 트인 뷰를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 같은 경우에는 옥상과 같이 루프탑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4층은 면적은 테라스가 없습니다. 테라스가 없는 대신 옥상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왔을 때 왼쪽으로 보시면 쭉 가면은 3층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있었는데 테라스가 없죠. 화장실 두 공간과 엘리베이터에서 나왔을 때 정면으로 보게 되면 3면이 모두 이렇게 창으로 되어서 전혀 걸림이 없는 뷰를 자랑합니다. 높이가 상당해서 대단히 무서운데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미 4층인데 옆에 건물 옥상 위로 다 올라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멀리 송정 해수욕장까지 다 보이는 상당히 좋은 뷰를 자랑하고 있죠. 아주 멀리 청사포 스카이워크가 보입니다. 4층 공간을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이제 4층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옥상 공간을 한번 보기 전에 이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청사포 스카이워크가 보입니다. 자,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옥상에도 물론 옥상까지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네. 자, 걸어 올라왔더니 대단히 힘듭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딱 타고 나오면 이렇게 옥상이 보이죠. 루프탑을 아주 멋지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가 온 후라서 하늘 구름이 정말 멋집니다. 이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옥상 풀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송정 842번지 신축 근린생활시설 공사 현장을 간단하게 둘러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